32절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잘 생각해봐요. 결혼식에 갔는데 막 운다고 생각해봐요. 장례식에 갔는데 막 웃는다고 생각해봐요. 뭐가 좀 없는 사람이죠? 정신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정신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니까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러니까 정신 차리면 어떻게 돼요? 정신 차리면 슬픈 데 가면 같이 슬퍼하고 기쁜 데 가면 같이 기뻐하는 게 정신 차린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감하는 거죠. 함께 공감하는 거. 서로 이 사람에게는 이 사람과 함께 공감하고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공감할 수 있는 거. 이게 주님이 하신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걸 못한다는 거 사람들이요. 그걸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공감이 안 된다는 말은 뭐가 구원 못 받았단 말? 정신이 구원받지 못했다는 말. 그러니까 정신이 온전치 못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공감할 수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전히 자기 것만 좋아하고 자기 가정만 좋아하고 뭐 자기 거 자기 거 이렇게 하는 거. 공감하지 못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공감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그 뜻을 서로 헤아려서 함께 한다는 거죠. 그죠? 같이 공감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뭐 때문에 오신 거예요? 우리와 함께 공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와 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그러니까 혼자 나 잘났어 이렇게 오신 게 아니라 나 너희들과 함께 살고 싶어. 나 너희들과 함께 생각하고 너희들과 함께 말하고 너희들과 함께 행동할 거야. 너희들과 같이 살 거야. 이래서 오신 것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게 우리가 감사할 이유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우리 정신을 온전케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공감할 수 없는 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면 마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정신이 마비됐단 말입니다. 감각이 마비됐다. 그러니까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즐거워할 때 함께 즐거워할 수 없는 거, 슬퍼할 때 함께 슬퍼할 수 없는 거. 다시 말하면 감각이 사라졌다는 말입니다. 마비됐다, 마비 상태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마비되면, 이 땅에서 마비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병이 걸리죠. 그 병이 걸린 것을 주님이 어떻게 오셔서 치료하시죠. 그러니까 마비 상태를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갇혀 있는 거죠. 내가 나에 갇혀 있는 것을 나로부터 풀어주는 거예요. 그것을 구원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비 상태인 나를 감각이 있게 만드는 거. 여러분 영적 감각이 있습니까? 주님께 대한 영적 감각이 살아난 거.
1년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만히 1년 동안 지나고 보니까 어떤 것에 여러분이 감사하십니까? 저는 감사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우리 교회가 믿음으로 많이 성장했다는 겁니다. 그것이 감사하다는 겁니다. 예. 다른 게 다 됐는데, 다른 게 다 좋고 감사한데 믿음이 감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교회인데. 교회는 믿음이 성장한 것을 감사하는 거죠. 여러분의 믿음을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1년 전과 지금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감사하다. 뭐가 감사한가 봤더니 믿음이 성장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믿음이 성장했다. 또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했구나. 이러저러한 그 원인을 하나님이 주시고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 성숙시키고 성장시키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에 너무 감사하더라. 우리의 영혼을 추수하길 원하시는 주님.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감사. 이것이 날마다 우리가 어느 날만 감사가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보니까 누가복음 7장 33절에 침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함께 공감하기 위해서 오신 분. 지금도 여러분과 저에게 주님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셨었다가 아니고요, 앞으로 함께 할 것이다가 아니라 지금 함께 하시고 있다. 이게 임마누엘입니다. 그 말은 나와 함께 같이 산다는 얘기고 나와 같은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니까 나와 같은 공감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말, 같은 행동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임마누엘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따로 떨어져 있으면 여러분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셔야 합니다. 말씀이 들어가는 것을 뭐라 그러면 레마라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다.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이 저쪽에 있는 줄 알았더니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그 말씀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래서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체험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체험신앙. 그러니까 경험하는 신앙이 되셔야 된단 말이에요. 아, 나 옛날에는 주님을 좀 경험한 것 같은데 요즘에는 경험하는 게 없어. 그러면 안 되죠. 옛날에도 경험했는데 지금도 나는 주님과 함께 살고 있고 그것을 공감하고 경험하고 있어. 체험신앙. 지금도 나는 주님을 체험하고 있다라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온 이유와 예수님이 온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은 몰랐어요. 반대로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냐면 침례 요한이 온 이유가 있어. 그리고 내가 온 이유가 있어. 이것을 너희가 정확하게 알았다면 침례 요한이 왔을 때는 너희가 울고 회개했을 것이고 내가 왔을 때는 잔치했을 것이다. 이것을 예수님은 니네가 지금 상황이 무엇인지를 자기 자신을 돌아보질 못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를 잘 몰랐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들이 이 상황을, 이 환경을 정확하게 알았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 때인지를 너희가 알 것이다. 지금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여러분의 가정에는 어떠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시길 원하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분명히 감사의 조건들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감사죠. 우리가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 내가 슬퍼할 때도 기뻐할 때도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 그 자체가 감사죠. 주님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이 감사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실제로 나와 함께하고 있는 주님이라면 정말 감사한 거죠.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가, 감사입니다. 잔치할 때는 잔치하면 되는 거예요. 슬플 때는 함께 슬퍼하면 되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허락한 그 환경에 우리가 적응하는 거죠. 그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거죠. 그것이 감사이고 임마누엘입니다. 자, 요한복음 12장 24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이 한 구절 우리가 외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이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 한 알의 씨가 떨어졌는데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랬습니다. 한 알의 씨가 떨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으면 그 안에 뭐가 있나요? 그 열매 안에 뭐가 있어요? 예, 한 알의 씨가 떨어져서 죽은 그 씨가 그 열매 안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더니, 그 예수가 혼자 와서 죽으셨더니 예수와 똑같은 씨, 예수와 똑같은 말씀을 가진 열매들이 많이 주렁주렁 교회가 열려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 안에 있더니 우리 교회라는 이 교회가 많은 열매가 돼서 지금 우리가 우리 어린아이들을 보니까 어때요? 어린아이들 보니까 야, 너희들이 보배다. 야, 너희들이 보물이야. 야, 천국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너희들이 천국이다. 천국은 밭에 감춰진 보화가 바로 너희들이야. 너희들이 천국이야. 자, 우리가 볼 때 이 아이들 자체가 천국이, 이게 열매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볼 때 말이에요. 그 자녀를 보는 게 열매입니다. 그게 기쁨이에요. 그냥 보면 기쁨이에요. 자녀를 보는 것 자체가 기쁨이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보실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야, 나는 너희들 보기만 해도 기뻐. 난 너희들 그냥 보기만 해도 행복해. 하나님이 그러지 않겠냐 이거예요. 나는 너희들이 천국이다, 야. 어? 야, 너희들이 보배야. 난 너희들 보기만 해도 열매야. 난 너희들 보기만 해도 내 아들 생각이 나. 너희들 보기만 해도 예수가 생각이 나. 나는 너희들을 볼 때마다 다 행복해. 주님이 그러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내가 이 땅에서 죽을 테니 너희들은 열매로 하나님의 행복이 되어라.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이 되어라. 이게 우리의 감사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생명과 바꾼 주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소서. 나를 위해 흘렸던 주의 눈물 잊지 않게 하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주의 긍휼과 주의 선하심 내가 묵상하오니 내 영혼 위에 베푸신 주의 은혜 잊지 않게 하소서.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주 앞에서 예배합니다.
주님께서 너를 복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그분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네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교회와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